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주님의 일꾼으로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사역에 임해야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복음을 맡은 사역자들이 어떤 고난과 시련을 당할 수 있게 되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사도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받는 그 고난과 시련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꼭 하나님이 우리들을 죽이시기로 작정하신 것 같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맨 끝자리에 두어서 세상 사람들과 천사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맨 끝자리에 서서 세상과 천사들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게 했다라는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당시 로마 시대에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그 정복한 나라의 귀족들과 백성들을 다 노예로 삼아서 로마로까지 끌고 오게 되는데, 그들은 황제 앞에서 그 승리하는 그런 퍼레이드를 벌이게 될 때 맨 앞에는 그 승리한 개선 장군이 흰 말을 타고 유유하게 이렇게 걸어가면 그 뒤로 함께한 군인들이 걸어가고 맨 나중에는 그 전쟁에서 패한 귀족들과 백성들이 질질질 끌려다니면서 사람들의 온갖 야유와 조롱과 또 그야말로 구경거리가 돼서 결국에는 그들이 다 처형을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들이 어떤 처지에 처한 것과 같냐면 마치 전쟁터에서 진 그 패잔병과 같이 맨 뒤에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된 이후에 죽기로 작정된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자기 연민에 빠져서 한없이 나약해져 가지고 나는 곧 죽게 될 거야 라는 그런 푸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에 안주하여서 쉽게 쉽게 신앙생활을 하고 세상적인 것들과 동시에 신앙적인 것들을 하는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비판하기 위해서 자신이 처한 그 현실을 좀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뿐이죠.
바울이 보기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은요, 꼭 세상의 그 왕들이 하는 것과도 같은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본문인데요, 고린도전서 4장 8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배가 불렀고 이미 부요해졌고 우리 없이 왕노릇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정말 왕처럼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과 함께 왕노릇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왕노릇한다라는 말을 썼는데요. 왕노릇한다는 말의 그 세상적인 의미는 그야말로 왕의 권세를 누리고 즐기고 향유하는 것입니다. 왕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갖고 있으니까 모든 것을 또 할 수 있는 거죠. 그는 늘 배부르고 부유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에서 왕노릇한다라고 했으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야말로 세상의 그 왕들이 하는 그런 왕노릇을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허영심과 착각에 빠져 있는 성도들을 질책하면서 진짜 왕노릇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어떤 세상의 부유함과 지혜로움과 강함과 높음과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것이 왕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세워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낮아지고 어리석어지고 약해지고 천해지는 것이 진정한 왕노릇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왕이란 누구입니까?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왕이 되는 것이죠. 우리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 어리석지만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지만 여러분은 강합니다. 여러분은 높고 귀하나 우리는 낮고 천합니다. 바로 이 시간까지도 우리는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이 떠돌고 수고하며 우리 손으로 일합니다. 우리는 욕을 먹으면 오히려 축복해주고 핍박을 당하면 참고 누가 우리를 비웃고 헐뜯으면 선한 말로 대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상의 쓰레기처럼 만물의 찌꺼기처럼 됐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행한 그런 사역의 모습들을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강하고 높고 귀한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철저히 어리석고 약하고 낮아지고 천한 상태를 마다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굶주렸고 목말랐으며 헐벗었고 매맞고 정처 없이 떠돌고 수고하였지만 아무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아무도 그들을 대접해 주지 못해서 그들은 스스로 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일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또 게다가 사역을 하다가도 욕을 먹으면 욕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또 핍박을 당하면 참고, 누가 비웃고 헐뜯으면 선한 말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자기들은 세상의 쓰레기와 같고 만물의 찌꺼기와 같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참으로 정말 무슨 일만 생기면 마구마구 두들기고 때리는 그런 동네북과 같은 그런 역할을 자처했던 것입니다. 왜 그런 일들을 했을까? 여러분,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나는 억울하고 나는 비참하고 나는 할 말이 많다, 이런 뜻이 아니죠. 자기들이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성장하게 된다면 바울이 행한 그런 모든 노력과 수고가 다 헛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 밑거름이 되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되었음을 기뻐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을 하면서 목회자로서 참으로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복음을 맡아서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되는 그 복음 맡은 사명자로서의 그 목회자가 과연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나는 과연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으로 세상의 쓰레기와도 같고 만물의 찌꺼기와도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었는가 생각을 해보니 참으로 부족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아마 제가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취급을 성도들로부터 받았다면 저는 아마 당장 화를 내고 목회 회의를 느끼고 당장 이 일을 그만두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니 세상의 쓰레기, 만물의 찌꺼기는커녕 나는 사람들로부터 더 존경받고 더 영광스러워지기를 원하고 또 남들이 뭐 했다 그러면 나도 해보고 싶어하고 또 남들을 섬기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더 대접받기를 원하고 낮은 자리는커녕 내가 더 높은 자리를 사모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더 유능해지고 싶어하고 사람들의 주목받는 그런 목회자가 되려는 것이 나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생각했던 그 잘못된 왕노릇, 백성들을 위해서 군림하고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 혹시 그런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지 않았나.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읽으면서 이 말씀에 자유로울 사람이 여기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 싶어하는 그런 왕이라는 것은, 왕노릇이라는 것은요, 사람들을 군림하고 지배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섬기고 세워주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백성들의 배부름을 위해서라면 왕은 굶을 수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백성들의 지혜를 위해서 어리석어질 줄도 알아야 되고 그들의 높음과 귀함을 위해서는 리더란 낮고 천한 곳에 머물 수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진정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받기에 충분한 그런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가장 낮고 천한 곳에서 사시면서 결정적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그 행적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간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훈계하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나는 영적으로 이러이러한 훌륭한 일을 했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을 훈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간증과 이런 자랑들이 우리를 부끄럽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훈계가 되는 것일까요? 이것은 분명히 바울이 자기의 의를 드러내어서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막 부끄럽게 하고 막 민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지도자의 본보기를 보여주어서 사람들에게 교훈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훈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사도 바울처럼 살지는 못해도 그런 삶을 동경하고 우리 모두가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게 하는 그런 내용으로 받아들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1만 명의 선생이 있더라도 정작 아버지는 많지 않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여러분을 낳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단순한 선생이 아니라 아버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1만 스승이 있지만 영적인 아버지는 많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영적 아버지는요, 많지 않은 게 아니라 그냥 단 한 명입니다. 여러분, 나의 아버지는 단 한 명이죠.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고 책임져주는 사람은 한 명뿐인 겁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있어서 단 한 명뿐인 소중한 바로 그 영적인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이게 선생이 아니라 아버지다라는 표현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곰곰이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맞아요. 왜? 아버지는 누구죠? 낳은 사람이잖아요. 씨를 전해준 사람이잖아요. 다시 태어나게 했고 영적으로 거듭났으니까 아버지 맞는 것이죠. 생각해 보니까 진짜 선생이 아닌 아버지의 마음으로 양육을 해야지 예수님의 마음으로 제대로 양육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기꺼이 아들이 배고프면 같이 굶습니다. 맛있는 것 생기면은 아버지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아들이 배고프다고 징징대면은 그것을 주게 되어 있죠. 이 세상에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울고 있는데 자기도 배고프다고 그냥 먹을 것을 홀라당 먹어버립니까? 그건 아버지가 아니죠. 사도 바울은 아비의 심령으로 그렇게 대했다라고 합니다. 자녀가 아프면 아빠도 밤을 새는 것입니다. 아빠는 좀 못 배우고 어리석어도 열심히 벌어서 자녀가 더 좋은 대학, 더 좋은 직장에서 성공하도록 뒷받침하는 사람이 아버지죠.
여러분, 부모로서, 여기 계신 부모로서 야, 내가 동네북 아닌가 이런 생각 안 해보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저희 애들 생각해봐도요, 애들 해도 너무해요. 예. 엊그저께가 <laughs> 어버이날인데 한 녀석도 저에게 카네이션 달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아빠 뭐 필요해? 아빠 돈 줘. 내가 뭐 맡겨놨습니까? <laughs> 걔한테 왜 이렇게 다 해줘야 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섬기고 이렇게 하는 거죠. 부모는 자녀들의 미래 하나만 보고 욕먹고 심지어는 막기까지 하고 헌신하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바로 영적 아비의 심령으로 양육해야 제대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단지 선생님으로 지식과 정보를 전달만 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죠. 사랑으로, 행실로 양육을 해야 사람이 제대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영적 아버지의 그 모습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 아버지의 특징 세 가지, 우리 16절부터 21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나를 따라 행하십시오. 이를 위해 나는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그가 여러분에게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내 생활 방식을 생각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곳에 가지 못할 것이라 여기고 교만해졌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여러분에게 속히 가서 그 교만해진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원합니까? 내가 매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가면 좋겠습니까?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가면 좋겠습니까? 아멘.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영적 아버지의 특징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 특징은 16절 말씀을 볼 때, 자, 여러분은 나를 따라 행하십시오. 예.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여러분, 영적인 아버지는 자녀에게 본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나를 따르라 라는 것은요, 내 뒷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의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그림자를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우리의 그림자를 보고 배우는 거예요. 아, 아빠가 힘들 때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아, 아빠가 화가 났을 때 이런 식으로 나를 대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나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할 말이 많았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행했는지 봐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 여러분, 그래서 영적 아버지로서 내가 어떤 평소의 삶을 살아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두 번째 특징은 17절입니다. 17절 말씀에 그가 여러분에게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내 생활 방식을 생각나게 해줄 것이다. 그래서 생활 방식, 여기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생활 방식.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서 자기는 이미 떠났지만 자기 후임자로 디모데라는 자신의 영적인 아들을 그 교회에 보내주었습니다. 디모데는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 낳은 영적인 아들입니다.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가 여러분에게 내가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그리스도 안 예수 안에 있는 내 생활 방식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생활 방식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그 말하는 예수 안에 있는 생활 방식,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루틴이에요. 루틴. 우리가 계속 훈련하고 있는 거룩한 루틴입니다. 생활 방식. 크리스찬이라면 어떤 삶의 방식을 영위해 갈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 아, 저 사람을 보니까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사람. 그게 바로 영적인 리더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목회자를 보고서 아, 목사님은 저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구나. 여러분이 순장인데 순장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진정한 순장은 아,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런 삶의 모범을 우리의 삶의 루틴을 통해서 보여주는 사람이 진정한 영적 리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예, 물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만, 가장 최고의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당연히 그 모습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노력하기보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계속 잘 모시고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늘 이렇게 있기를 노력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영적인 아버지의 모습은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다. 자, 세 번째 특징입니다. 마지막 특징인데요. 20절 말씀 볼까요? 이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아비의 특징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능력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여러분, 말 잘하는 것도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말을 잘하게 되면 처음에는 와, 저 사람 대단하다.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죠. 그런데 말만 잘하는 사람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말보다 행실이 확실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진국이 되는 법이죠. 말을 좀 어눌하게 하고 그래도 그 사람의 행실이 똑바르면 사람들은 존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그런 얘기를 했죠. 웅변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로고스, 말보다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냐면 에토스라고 했습니다. 에토스, 행실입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가 말에 능력을 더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능력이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과 동행할 때 생기는 자연스러운 파워를 말하는 겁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하면서 5가지를 언급했죠. 첫 번째가 뭡니까? 귀신이 떠나간다. 두 번째가 하늘에 말을 한다. 새 방언을 말한다.
그리고 세 번째가 뱀을 잡는다. 네 번째가 어떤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손을 얹은 즉 질병이 떠나가게 될 것이다. 이런 다섯 가지 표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게 되면 이런 다섯 가지 표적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귀신을 내어쫓고 귀신이 그냥 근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말은 이 세상의 뻔한 말, 세상에 배워서 익혀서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흔들고 우리의 죄를 회개케 하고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게 되는 그런 하늘의 언어를 말하는 것이죠. 또 그는 뱀을 잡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뱀을 잡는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문제의 핵심을 바로 찾아내서 숨어있는 뱀을 딱 머리를 잡아가지고 죽여 없애버린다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의 핵심을 드러내고 그것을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방해와 사탄의 공격도 능히 이겨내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저 사람의 질병이 나에게 와주십시오 라는 그런 간절한 심령으로 손을 얹고 기도할 때 그들의 질병은 낫게 될 것이다. 이런 다섯 가지 표적을 주님이 언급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이 영적 아비들이 주님과 동행할 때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대해서 언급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우리는 많은 그런 감동을 받게 되죠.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이제 새 성전으로 이사를 가는데 바로 이러한 놀라운 영적 아버지가 많이들 나타나서 이런 영적인 능력을 행하기만 되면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얼마나 변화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처럼 진짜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런 교회, 하나님의 표적을 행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군림하는 그런 왕노릇이 아니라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정말 예수님처럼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런 리더들, 그런 리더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이 생겨나면 우리 교회는 반드시 부흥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영적 아버지들이 많이 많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립니다. 아멘.